다이어트 2일차 시작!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수영 갔다 왔어요. 아침은 요거트 한 덩이, 두 덩이, 그래놀라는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많이 담아졌네요. 꿀도 한 덩이. 요거트가 다이어트에 좋은 것 같진 않지만 수영 다녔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죠? 사실 눈 뜨면 요거트가 매일 생각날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클리어. 오늘도 언니랑 조카가 놀러왔어요. 제가 포케 먹자고 했습니다. 저는 슬로우켈리 스파이시 연어에 아보카도 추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아보카도 품절이래요. 그래도 맛있게 점심 클리어. 오늘 저녁에 풋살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풋살은 취소. 대신 수영물품 샀어요. 핑크색 물안경 하나 새로 사고 드디어 오리발 샀습니다. 오리가 돼볼게요. 오리는 못 되고 오리고기 구울게요. 계란 풀어가지고 계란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김에 현미밥 올리고 계란 올리고 깻잎 올리고 오리고기. 다이어트 할 때는 마요네즈 안 뿌리고 그냥 도도돌. 피클하고 맛있게 담아서 먹을게요. 마요네즈 없이 먹어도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좀 잘했죠? 그럼 저 내일 또 올게요. 안녕.